물을 다스리는 자, 천하를 건설한다. 중국 5000년 치수왕 우왕의 지혜로 초강력 물잡이 외벽 수성 발수제가 출시되었으며 독일산 원료로 외벽 방수의 랜드마크를 창조할 초강력 물잡이 외벽 수성 발수제가 건설 현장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물샐 틈 없는 초강력이라 벽돌, 파벽돌, 황토벽돌, 목재, 석재, 줄눈 매지에 탁월하며 실리콘 함유량에 따라 통당 용량은 18리터로서 고급 5000, 골드 10,000, 프리미엄 3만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주양 물잡이 초강력 3대 핵심은 첫째, 시공 보수는 물론 유통에 이르기까지 원스톱 토탈 시스템이며, 둘째, 최소의 시간과 경비로 최대의 시공 효과를 누릴 수 있으며, 셋째, 외벽 방수의 새로운 중심으로 최고의 프리미엄을 드립니다. 주양은 10년 앞선 기술로 100년의 가치를 만듭니다.